어제부터 찍긴 했는데 제가 3일 동안 쉬게 돼가지고 갑자기 요새 영상도 너무 안 찍어가지고 3일 동안 제가 뭘 먹었는지 <laughs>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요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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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먹고 다녀가지고 내가 대체 뭘 먹었길래 이렇게 볼살이 너무 심해져가지고 안 되겠다. 대체 뭘 먹었길래 이렇게 많이 <laughs> 볼살이 올랐나 싶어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둘째 날이지만 어쨌든 첫째 날 인트로로 들어갈 테니까 오늘은 한번 쇼핑도 같이 해볼게요. 안녕.
버터바 느낌? 아니야. 나는 화이트 라즈베리 먹어봐야지. 아, 참기름 양 실화예요? <laughs> 이게 뭐야?
거의 없어?
거의가 없냐? <laughs> 없어요 그냥. 뭔가? 근데 고기가 원래 이렇게 안 익는 게 맞아요? 소 맞아요 이거? 소 맞아요?
아니 좀 기다려야지. 아 미친놈아, 불 안 켜고 있었잖아.
불 켜고 있었는데?
지금 가스가. 아 진짜 레전드. 문 열어. 아 좀 이따 불 켤게요. 지금 가스가 오!
가스 새고 있었어?
어쩐지 가스 냄새가 나더라.
너 뭐 했어?
아 진짜 잠깐 좀 이따 켤게.
아 일산화탄소에 중독될 뻔했네.
가는 길에 그냥 타오는 두고.
쉣.
그래 연락해.
안 물어봤다. 요.
괜찮아.
다시 새롭게.
읽기도 하고 따기도 하고. 아, 왜 처음에 배팅을 이상하게 해서 그래.
왜? 자기 잘한대?
왜?
몰라.
말려주나?
맛없는데?
뭐가?
미역국? 너 나가.
응?
나가.
<laughs> 내가 만든 거잖아.
이게 맛없다고?
응?
이게 맛없다고?
응.
아, 저 이게 맛없다고.
어. 뭔가에 자부심 있네.
응.
응. 그냥 우리 노래는 불안하지 않아. 생일 축하합니다.
얘들아 고마워. 네, 오늘의 돌잔치 주인공.
집에 있다가 <laughs> 너무 심심해서 혼자 나왔어요. 오늘도 시드니 대학교. 예쁘다. 지금 스투시 가고 있어요. 제가 정말 갖고 싶었던 후드 집업이 토요일에 재입고됐다는 소리가 들어가지고 지금 월요일인데 아, 없을 것 같은데 일단 한번 가보려고요. 제발 있어라. 제발. 개맛있겠다. 아, 이거 내가 찾을 땐 없더니 개 많잖아 오늘. 슬리피 바디로션이.
지금 몇 시야? 지금 시각은 3시 20분이고요. 제가 오늘 9시 반에 나갔잖아요. 지금 집에 들어왔습니다. 원래는 스투시를 가가지고 시드니 마크 달린 후드 집업을 사고 싶었는데 스투시 가니까 무슨 페인트질을 한다고 오전에 문을 닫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날이 아닌가 보다. 다음에 다시 오자. 토요일에 봤다 그랬으니까 이번 주 토요일에 한번 가보도록 하고, 스투시는 지나가다가 김순영 미용실? 그런 게 있더라고요. 파마해도 된다 그래가지고 파마도 하고 왔어요. 처음에 C컬을 해달라고 했는데 제 머리가 너무 얇아서 C컬 하면은 이상할 거예요. 애매하고. 그래서 그냥 웨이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래가지고 이렇게 웨이브를 해줬어요. 어떤가요? 괜찮죠? 근데 진짜 비쌌다. 430불이었다. 430불? 한 파마를 38만원 정도 주고 한 것 같아요. 38만원. 38만원이라니. 머리도 많이 잘랐어요. 이만큼 진짜 5cm 정도 이만큼 자른 것 같은데? 그래도 머리가 좀 되게 안정적으로 정리된 것 같아서 마음에 들고. 아니 무슨 이 쬐끄만 게 30 몇 달러야? 3만원이야 이 쬐끄만 게. 실화야? 그리고 러쉬 가서 진짜 많이 사왔어요. 일단 제가 샴푸를 다 써가지고 리햅 500g짜리 사왔고 이게 한 40 몇 달러였던 것 같은데? 그래서 이거 한국에서도 매번 쓰던 거라 이거 샀고, 슬리피 제가 바디로션 다 써가지고 또 다시 사왔고, 이 친구 Don't Look at Me 이 친구도 다 써가지고 이것도 다시 사왔어요. 뭐 바디로션, 바디워시, 향수까지 다 Twilight 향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같은 향으로 사봤습니다. 아, 이 얘기는 안 했다. 오늘 그래서 총 쓴 금액이 정말 많아요. 머리 하는데 서차지까지 붙여서 434불, 큐비비에서 60불, 이니스프리에서 32불, 러쉬에서 90불. 오늘 총 한국 돈으로 54만 원을 쓰고 왔네요. 아, 근데 뭐 또 언제 또 이렇게 펑펑 쓰겠어. 이 생각으로 주급 버는 거 아니겠어요? 당분간은 <laughs> 외식이고 뭐고 토요일까지 좀 자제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진짜 쉬러 갑니다. 빠이.
안녕. 큰 거 하나 사봤습니다. 몸이 좀 안 좋아져가지고 약도 좀 먹을게요. 내가 만든 제육볶음. 사골국까지 같이 끓이는 중. Chemist 가고 있어요. 일단은 서러워. <laughs> 뒤집네. 이렇게 3일 동안 열심히 먹어봤어요. 너무 많이 먹었는데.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봅시다.